솔직히 여자 입장에서는 취한 상태로 옛날에 남친, 전 남친이 연락 오는 거 극혐이거든요? 이런 노래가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 이후라는 게. 한국에는 가장 좋아하는 노래, 링크. 삼십 대 임찬종 소주 한 잔. 아, 소주 한 잔, 소주 한 잔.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 다 소주 한 잔네? 좀 궁금하네? 고래가.
사람이 변하는 걸요. 다시 전보다 그댈 원해요.
え、マジで이기적인 노래잖아요. これだってさ, 먼저 저 새끼가 더 나갔었으면서, 어? 다시 전부 다 그대로 원해요? 어, やばくないこいつ이기적인 한다けど, 이 노래.
이렇게 취할 때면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.
お前、酔った時だけ電話してさ、お前지금 사였니? 사여서, 야, 이거 알아? 남자가 술을 취해서, 어, 옛날에 사귀었던 여자친구한테 전화 걷는 거는 무조건 사였기 때문에 나, 씨발.
여보세요 왜 말하니
어이가 없어서 말 안 하는 거지, 씨발. 어?
울고 있니 내가 오랜만이라서 이기적인 그때의
아, 걔 이기적인 노래인데? 왜, 왜, 그때만 이기적이한 거 아니야? 지금도 이기적이야, 임마.
나에게 미친 듯이 외쳤어.
어? 와, 좋다. 음, 나르호도네? <laughs> 좀 재밌네, 이거. 쟤, 사였네. 너무, 어? 음, 그때는 실수했다.
다시 전보다 그댈 원해요.
다시 만나자. 그때랑 연했다. 나 다시는 그러지는 않겠다.
이렇게 취할 때면 바뀌어버린 전화번호를 누르고
더 잘 할 거야. 그러니까 다시 만나서 침대 가자. 이거네. 이름 나한테 바뀌어버린 전화번호 알고 있는 거야? 너 스토커 아니? 이거 진짜 남자 그 자체인데? 진짜로. 취할 때만 그 여, 그 여자 생각가 나서, 어, 연락가. 솔직히 여자 입장에서는 취한 상태로 옛날에 나, 남친, 전 남친이 연락 오는 거 극혐이거든요? 아, 야스 하고 싶은 거구나. 뭐 이런 눈으로밖에 안 보인단 말이지, 일단. 시간 뭐 나요? 코이츠가 이 새끼가 먼저 나보다 더 나갔었으면서 그때는 내가 이기적이었다 미안해 하는 지랄을 지금도 이기적이 하는 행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전화번호도 바뀌었는데 그것도 잦아서 전화 걷는 정도야. 뭐 진짜.
이런 노래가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 이르이라는 게. 이거 혹시 어, 결혼을 해서 이제 마늘이랑 어, 너무 냉정하게 돼버렸다. 그러니까 전 여친 생각나서 <laughs> 그런 그런 추억이 돌아서 그 이런 노래가 와 진짜 공감이 된다 이렇게 어? 좋은 거 아니야? 와.